내일 아침 이 행동하면 병원비, 수리비로 백만 원 날립니다. 영하 십 도 한파경보입니다. 여러분, 내일 아침 춥다고 보일러 외출로 돌리고 나가실 건가요? 절대 안 됩니다. 그게 바로 돈 버리는 길입니다. 뿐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로 달려가는 사소한 습관 하나가 당신의 혈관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. 목숨과 지갑을 동시에 지키는 삼 분 골든타임, 지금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벌떡 일어나지 말고 삼 단계로 몸을 깨우세요. 추운 아침, 혈관은 이미 잔뜩 웅크려 있습니다. 일 단계, 눈 뜨자마자 이불 속에서 오 분간 손발을 꼼지락거리며 열을 내세요. 이 단계, 상체만 천천히 일으켜 침대 끝에 잠시 걸터 앉아 어지러움을 체크합니다. 삼 단계, 이제 일어나서 주방으로 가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세요. 밤새 끈적해진 혈액을 풀어주는 이 물 한 잔이 뇌졸중을 막는 천연 보약입니다. 두 번째, 한파에는 보일러 외출 모드가 독이 됩니다. 가스비 아끼려고 외출 모드 누르시죠? 한파에는 식어버린 바닥을 다시 데우는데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쓰입니다. 차라리 평소보다 이, 삼 도만 낮게 설정해두는 것이 가스비도 아끼고 배관 동파로 인한 수십만 원 수리비도 막는 길입니다. 지금 바로 거실 보일러 확인해 보세요. 외출 모드라면 당장 온도 설정으로 바꾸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집안에서도 양말과 스카프를 하세요. 보일러 온도 일 도 올리는 것보다 내 체온을 가두는 게 백 번 낫습니다. 특히 발과 목만 따뜻해도 체감 온도가 삼 도 이상 올라갑니다. 그리고 오늘 밤엔 가습기를 꼭 트세요. 공기 중 수분이 열을 머금어 집안이 훨씬 빨리 훈훈해집니다. 혹시 뽁뽁이 말고 난방비 아끼는 여러분만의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. 추위는 참는 게 아니라 지혜롭게 피하는 겁니다. 이 영상의 내용을 잊지 않도록 저장해두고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보세요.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분들에게 이 정보를 공유하는 것 잊지 마세요.